네, 안녕하세요. 원두콩TV입니다. 네, 오늘은 약물 사용 첫 번째 날이고요. 사실 아직 약물을 투여하진 않았습니다. 이따가 운동을 끝내고 와서 자기 전에 투여를 할 것이고요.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영상이니까 제 공복 체중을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체중을 재보니까 84kg 한 중반 정도가 나왔어요. 제가 이전에 이신 선수 관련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미스터 세종 시합에 출전을 했었어요. 그때 시합 체중이 90kg 후반, 한 98kg에서 9kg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약물 사용을 하지 않고 15kg 정도 감량을 해서 84kg 초반의 체중에서 약물 사용을 들어갈 겁니다. 사실 제가 약물 사용을 어떤 걸 하는지에 대해서 밝히는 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요. 약물 사용을 밝히면 조금 따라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고민을 했었는데, 어쨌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거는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, 솔직한 모습이니까 약물도 어떻게 보면 그 부분의 일부가 될 것 같아서 약물의 용량과 약물의 종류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첫 번째로 사용할 약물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는 테스토스테론과 단백동화제를 사용을 할 건데요. 아직 포장도 까지 않았습니다. 이따 운동 끝나고 투여할 거예요. 그래서 테스토스테론 propionate 요거랑 프리모볼란, 그리고 시합 마지막에 트렌볼론 아세테이트, 요렇게 세 가지 약물을 좀 쓸 예정이고요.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경구제라 시합 막바지에 이뇨제 정도 같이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. 컷팅제는 에페드린 염산염, 논란이 많이 됐던 약물이죠. 그리고 클렌부테롤 T3는 아직 사용을 할지 안 할지 지금 고민 중이라서, 근데 아마 트렌을 사용하게 되면은 트렌이 T3 수치에도 영향을 미쳐서 사용을 하긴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리미덱스, 요건 스테로이드는 아니고요. 일종의 케어제 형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여성 호르몬 억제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냉장고에 성선 호르몬이 있는데 성선 호르몬도 사용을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건 용량일 것 같아요. 네가 약을 얼마나 쓸 거냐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테스토스테론 propionate 주당 350ml 사용할 예정이고요. 프리모볼란은 일단 주당 350ml 정도에서 스타트해서 상황을 봐가면서 용량을 올리든 내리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합 마지막 6주 정도의 트렌볼론 아세테이트를 추가할 예정이에요. 요거는 용량은 200ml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 정도로 제 간단한 설명을 마치고 지금 현재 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친구랑 운동을 해볼 거고 1주차 마지막 날이에요. 그래서 몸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먹는 보충제랑 투여하는 약물 한번 보여드리고 헬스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몸 상태는 이렇고 체중은 지금 계속 똑같은 것 같아요. 84kg 중반. 이 정도 몸 상태가 된 것 같고 아직 1주차라서 사실 약물이 올라오지가 않아서 한 2주 정도 지나면 약물의 농도가 올라올 것 같거든요. 그때쯤부터 변화가 좀 시작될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제가 운동 가기 전에 먹는 부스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냥 부스터는 <laughs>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C4, 요거 C4가 카페인이 150밖에 안 돼서 전 두 스푼 먹는 편이에요. 두 스푼 먹고 그 다음에 글루타민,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만 먹는데 제가 베타알라닌 오늘 먹을 거거든요. 그 이유는 원래 베타알라닌은 몸에 축적되어 있는 걸 쓰는 거기 때문에 크레아틴처럼 운동 전에 먹을 필요가 없어요. 보통 운동 끝나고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좋은데 제가 어저께 까먹고 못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베타알라닌도 제가 보통 5g 정도 먹거든요. 그래서 5g 섭취를 해주고 그 다음에 3대500 BCAA. 저는 협찬은 아니고요. <laughs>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네, 그냥 맛있으라고 먹습니다. 이렇게 정도 먹고 그 다음에 경구로 먹는 거는 비타민 B 컴플렉스 이렇게 먹고 보통 운동에 갑니다. 네, 부스터 먹는 건 여기까지고요. 아, 맞다. 네, 특별한 부스터 하나 있죠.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특별한 부스터 하나만 맞고 네, 운동 가겠습니다. 이게 에페를 막 한 번에 4개씩 넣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, 요즘. 그리고 뭐 약투 했던 유튜버 분이 뭐 한 번에 자기는 30개를 넣었다, 뭐 40개를 넣었다. 야, 근데 그렇게 맞는 건 사실 진짜 목숨을 담보로 투여하는 행위니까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, 저는 에페드린 보통 시합 마지막에 돼도 한 1개 반 정도 이상은 웬만하면 사용 안 하는 것 같아요. 결국에 에페드린은 생존과 연관될 수 있는 약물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남용은 하면 안 되고, 뭐 사실 제가 약물을 투여하면서 이런 말 하는 것도 정말 웃기지만 보통 한 vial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네, 끝. 아, 표정이 왜 그래요? 운동 가시죠. 내추럴은 부스터만. <laughs>
저는 개인적으로 로이더를 굉장히 싫어하고요. 내추럴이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깔리지 마. <laughs> 없어요? 아, 도망갔네. 아.